이어지는 두 번째 라운드 락스가 원합니다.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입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Sensation이 첫 번째 라운드 이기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약간 불안한 모습들이 막는 상황에서 아예 날아가 버리는 대형사고 몸싸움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이 부분에 안정감을 좀 더 가져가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최근 띵이 앞쪽에서는 꾸준히 잘 달려주잖아요. 그래서 좀 더 부담감을 가지고 캐리하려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지션을 좀 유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락스 입장에서도.
아, 방금 전에 스펠이 그 속도 줄여줬던 그 장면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자, 그 사이 이제 두치가 막습니다. 지금 4교시를 마치고 밀양에서 막 올라온 두치.
<laughs>
<laughs> 네, 오늘 힘겨운 싸움을 하고 왔거든요. 두치도.
네.
시험기간 싸.
일단 포스트 시즌 방학까지 달려야겠고요. 어?
근데 어우!
야, 이런 거는 사실 알면서 당하는 거거든요.
직구 좋았죠? 어?
너무 좋았죠.
이거 쫑이 틀어막기 시작하면 1랩에서 그냥 경기 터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 안 가면 되거든요.
근데 괜히 무리하면서 이런 식으로 돌파가 되면 그래도 불안 요소 생기는 겁니다. 같이 가면서 몸싸움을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잘했어요. 두치가 계속 툭툭 건들고 있어요.
와,
스펠과 띵이 완전히 멀어지지 않았거든요.
아, 차라리 좁은 구간에 3위권에 있는 두치가 틀어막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이거 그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 사이 가드도 올랐고요.
왜냐하면 지금 호준에게 모든 어그로가 다 있었는데 가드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 주면 호준의 어그로가 살짝 풀리거든요. 이때 올라가 주면 돼요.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럼 양 옆에 퍼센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뚫어버렸어요.
길이 좁아지기 전에 가드가 드래프트를 발동시키면서 먼저 가서 띵을 눌러줄 수 있다면 이걸 완전히 역전으로 가는 거거든요.
2, 3, 4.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순위가 좋았는데 같이 가면서 몸싸움을 하는 게 아니고 좀 무리하면서 sweeping을 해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순위가 뚫려버렸습니다.
올라옵니다. Sensation이 이러면 7, 8가 두치와 스펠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부터는 사고 구간이 연속해서 이뤄지기 때문에 무리해서 들어가다가 나가 떨어지면 완전히 팀 합산에 박살나요.
그리고 띵도 1등을 고정할 수 있느냐? 그게 아닐 수 있거든요.
가드가 달립니다.
아,
와!
와!
호준!
쫑이 끼었어요.
아, 들어올 거라는 거 정확하게 예측하고 막은 겁니다.
이게 2, 3, 4를 끝까지 유지할지 아니면 좀 과감하게 1등을 잡을지. 이러면 스펠이 이거 지금 뛰기 작업이에요.
아이! 그러면서 하지만 스펠이 완전 뒤쪽에 틀어막혀서 하지만 속도가 약간 어우!
근데 다시 뛰는 1등?
튕겼죠?
네, 조커도 약간 튕겨나갔고 이거 끝까지 일단 그래도 봐야겠는데요.
자, 이거 뒷작업은 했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요.
가드가 막아요. 가드가 막고 뒤쪽으로 호준! 퍼센트 나옵니다. 가드와 퍼센트의 원투.
가드의 1위 싸움도 좋았지만 맨 마지막 구간의 퍼센트가 정확하게 드래프트 받아서 점프 뛰는 장면에서 원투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렇죠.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이죠. 약간 불안했다고 말씀드렸어. 조커가 1라운드 때 잘해줬고 이번에 가드도요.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잘 따라 붙어줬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 3, 4 포지션 유지됐고 상대가 작업을 걸 수밖에 없었고요.
첫 랩부터 포지션을 잘 만들어놨고 좁아지는 그 외길에서 3, 4위가 완전히 틀어막았으면 1랩부터 경기를 터뜨릴 수 있었던 락스였는데 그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에 역전이 나온 겁니다.
기대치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호주는 언제나 팀이 어려울 때 뭔가 좀 해주는 역할들을 많이 했잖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 정말 잘했거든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좀 흔들렸었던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가드가 이렇게 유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드 달라지는 거죠. 완전 지난 프리시즌 1과는 완전 다른 게 그냥 주행이 반전되네요.